이런 날 코트를 입으니까 당연히 춥지.
멋을 포기할 수 없죠.
아, 우리 한솔이 또 폼생폼사 아니겠습니까?
예예예예예.
아, 역시 리스펙합니다. 난 추우면은 뭐 따위 필요 없거든요. 살고 싶어가지고. 아, 여기 황리단길 맞구나. 오, 추억의 간식.
오, 대박.
천마문구사.
1시에 아, 2시, 2시, 2시. 안 그러면 이거 정식 하나에 뭐 이런 거 하나 시키면 되겠네.
좋다. 그럼 이거랑 이거 하자.
어. 콜라. 아, 사이다, 사이다, 사이다.
사이다, 사이다.
오케이.
콜.
콜.
오늘의 게스트 문한솔 씨 되시겠습니다. 자기소개 좀 해주시죠.
아, 안녕하세요. 나이는 비밀이고요.
보글거려.
<laughs> 20대. 언니보다 어린
아, 예.
언니와 함께 사진 인생을 하고 있습니다. <laughs>
<laughs> 사진이
저희 항상 노는 거는 사진으로 시작해서 사진으로 끝난다는 거.
그렇죠. 저희들은 아주 아티스틱한 영감을 서로 나누는, 네,
아, 그럼요, 그럼요. 굉장히 또 제 포인트 잘 찍어주시기 때문에.
그럼요. 저희들은 그런 감성샷 동지들이죠. 네.
네, 감성은 담당하고 있고요.
뭔 소리 하는지 잘 모르겠고요. 일단 제가. 네, 어쨌든.
무슨 얘기를 하는지 모르겠는데. <laughs>
<laughs> 좀 맵다그리한데 뭐.
됐어, 됐어.
그래, 그래. 이게 낫겠지.
그 시청자분들 이해해 주실 거다.
아, 뭐 시청자분 몇 분 안 계시니까 뭐 상관없어요.
넓은 아량으로.
네.
<laughs>
미안한데 폰 좀.
아, 사진 찍으셔야 되나요?
예.
아, 예, 예, 예. 러블리.
야끼니꾸 정식. 우와. 오, 밥도 찍어주네.
와, 이거 진짜 너무 괜찮게 나온다.
그니까.
이건 계란찜인데.
아.
아씨.
열리라는 널 찍고 있어.
톡 터트려서? 오. 쏘리. 어린 언니. 저 보세요.
뭐 비비는 건 요리도 아닌데.
아무튼.
이게 원래 한 손으로는 잘 안 비벼져. 내가 전에 해봤거든.
글라. 근데 브이로그가 뭐야?
골고루 섞어줘야 되거든. 브이로그는 비디오 로그라 해서 블로그랑 비디오의 합성어야.
아,
그래서 비디오로 찍는 일상 이런 거지. 그래서 아무도 궁금해하지 않는 나의 일상을 찍는 거야.
어, 어.
됐다.
구워볼까?
아씨, 오늘도 힘겹다.
미안합니다. 살치살 맛있겠네요.
어머, 귀여운 녀석들.
네네네. 아이고, 예예예, 좋아요.
아,
근데 언니 알지? 이런 거는 5초다, 5초.
뭐.
소고기는 5초.
아, 5초.
여기 바로 같은 거 뺄게.
어, 그래.
이거는 레어지.
이게 딱 적당한 것 같다.
이거 치워라.
<laughs> 터프해, 역시.
잘 가라.
야.
미쳤지?
진심 미쳤다. 와.
음. 아,
Good.
미쳤다.
사실 아보카도면 나는 맛이 없을 수가 없지.
그건 그렇다.
와, 진짜 너무 맛있는데? 진짜 맛있다. 여긴 다음에 경주 오면 또 와야겠다.
와, 진짜 맛있네.
내 돈 내고 먹어도 괜찮겠다.
짬나.
응. 우리는 이제 협찬 받아서 이런 거 후기 올리면 만약에 맛이 없었어. 맛없다는 거야.
어,
그럼 대충 좋게 올리는 거야.
음. 맛있다고 얘기 한마디 안 해. 가격이 정말 좋네요. 가성 대비 정말 근데 한 곳 있다, 딱 한 곳. 살면서.
다시 해주세요.
아, 배불러! 배불러! <laughs> 어, 저기다, 저기다.
아, 예쁘다.
오, 느낌 이쁘다.
우와, 경주가 다 보여. 아, 날씨 좀만 좀 덜 추웠으면은 좋았을 텐데. 경주가 다 보이는데 그 와중에 공사 현장.
공사하고 있나?
공사 현장 참 그림을 망치는구만.
사람 있는데 내려가려고?
내려가야겠다.
이게
와, 머리 봐라. 와, 바람에 날려가지고.